이번 시간에는 충격적인 사건을 당한 후 방황하던 15년을 멈추게 되었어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은 성령의 역사는 교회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체험하고 성령 세례를 받고 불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나라 일부 교회의 무분별한 성령 체험 현상으로 영적 분위기가 혼탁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음성을 한번 들으면 영적으로 성숙된 성도라고 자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사역, 내면치유사역을 25년을 하고 있는 목사입니다. 저 역시 초기 성령사역 시에는 분별력이 없어서 성도들에게 일어나는 영적 현상에 대한 바른 진리를 알려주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는 우리나라의 성령사역을 전문하신 목회자가 별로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외국 목사님들이 쓰신 영적인 서적을 사서 읽고 영적인 문을 터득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제가 그때 읽은 외국 목사님의 책은 성령의 역사와 체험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내용으로 저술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집중적으로 성령사역을 하고 임상적인 경험을 하여 성령 역사와 체험을 정리해보니 일부 교회의 잘못된 성령의 역사를 참인 줄 알고 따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인터넷에 보니까 조금 이해하기 힘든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성령 체험할 때 일어나는 현상으로 자랑스러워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저의 두 팔이 슬슬 움직여지면서 나중에는 급게 아주 빠르게 빙빙 돌려지면서 꿇어앉은 저의 무릎이 앞쪽이 진동과 함께 들려지면서 몸이 붕붕 뜨면서 약 30cm 정도 운동을 심하게 했을 때 근육이 뻐근하고 결리는 것 같은 통증을 수반할 때도 있답니다. 지각이 흔들리고 온 지구가 들썩거릴 것 같은 환상체험이 오면서 꼭 콘크리트 바닥을 내 옆에서 거대한 굴착기 기계로 파들어갈 때 흔들림처럼 온몸이 덜덜덜 들두두두 떨리다가 저의 손이 바람개비처럼 빠르게 돌려지며 펄럭이듯 했습니다. 흡사 선풍기를 틀어놓은 것처럼 빙글빙글 돌며 온몸이 붕붕 뜨듯 들리며 진동을 했습니다. 저도 처음 성령사역 할 때는 이런 현상이 성령을 체험할 때 보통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알고 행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와서 보니까 참으로 위험천만한 성령 역사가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에 설명한 현상은 분명히 양신 역사입니다. 성령이 임재하니 사람 속에 숨어있던 악한 영의 정체를 폭로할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성령 역사와 악한 영 역사가 대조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라 그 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성령사역을 하면서 이와 같은 현상을 일으키는 성도를 안수했습니다. 그랬더니 귀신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떠나갔습니다. 3일 동안 지속적으로 안수하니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은 영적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일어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본인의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기도가 술술 나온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입에서는 뜨거운 기운이 술술 나오고 온몸이 뜨겁고 불덩어리 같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기도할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이 얼마나 되었냐고 질문했습니다. 3년 정도 되었다는 것입니다. 3년 동안 귀신에게 속은 것입니다. 이 성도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이런 현상을 보고 양심 역사라고 하면서 바로 잡아줄 영적인 사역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성도의 말에 의하면 3년 동안 성령 역사가 있다는 곳은 안 가본 곳이 없을 정도로 다 다녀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한 곳에서 바로 잡아주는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성도가 하는 말이 성령 역사가 있다는 곳에 가서 2박 3일 또는 3박 4일 은혜 받고 오면 한 주일은 충만하게 지낸답니다. 그런데 2주가 되면 슬슬 마음이 답답하고 기도가 잘 되지 않고 짜증이 나고 혈기가 나서 또 다른 곳에 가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 현상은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영의 만족을 누려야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자기 나름대로 성령이 충만하다고는 하지만 저와 같은 전문적인 성령사역하는 분들의 눈에는 이렇게 보입니다. 이 성도의 마음 안에 있는 성령 역사가 밖으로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즉 자신 안에 주인오신 성령 하나님과 영의 통로가 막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마음 안에 있는 성령의 불과 성령의 생수가 심령에 부어져야 영의 만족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안에서 모든 만족이 나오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이 막혀서 심령에서 성령 역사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니 은혜 받을 때는 괜찮은데 시간이 지나면 답답해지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왜 생길까요? 첫째, 성령의 불을 밖에서 받는다는 잘못된 이론 때문입니다. 이는 뒤에 상세하게 잘 설명을 합니다. 둘째, 성령의 불을 받으려고 밖에다만 관심을 가지니 정작 자신이 심령에 관심을 갖지 않으니까 영의 통로가 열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셋째, 자신의 심령 상태는 관심을 갖지 않고 그저 보이는 면 역사가 나타나는 것만 관심을 가진 결과입니다. 제가 누누이 설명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모든 거 밖에다 관심 갖지 말고 자신이 온전히 하늘나라 성전되는 일에 관심을 가지라고. 그래서 제가 몸속에 독소, 상처, 스트레스, 혈통을 따고 내려오는 영적인 존재들을 성령역사로 녹여서 배출하라고 그렇게 강조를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밖에 있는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교회와 성령 사이에 가는 곳들이 모두 이렇습니다. 성령의 불을 밖에서 받으려고 능력 있고 불이 있다는 강사에게만 관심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저도 초기 성령사에 갈 때와 성령 능력 불을 받으러 다닐 때 모르는 이런 식이었습니다. 저는 다행히도 내적 치유하면서 내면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쉽게 내면 관리를 하다가 보니까 성령의 불은 자신 영 안에 계신 성령으로서 나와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내면 관리에 집중해서 사역을 하다가 보니까 앞에 성도와 같이 잘못된 성령역사를 분별하여 치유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사람을 성령의 사람, 은혜의 사람, 영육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바꿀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이 우리에게 집회 오면 먼저 기도 시간에 제가 일일이 안수하면서 성령의 역사가 성도 마음 안에서 일어나도록 합니다. 조금만 지나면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 속에 더러운 상처와 귀신들이 떠나갑니다. 독소들이 떠나갑니다. 이렇게 일만 하면 거의 모두 이해할 수 없는 성령 역사가 정리됩니다. 점차 안정을 찾아 심령에서 불이 나오는 성도들로 바뀌게 됩니다. 기도는 성령을 해야 됩니다. 자신의 마음 안에 계신 성령 역사가 밖으로 나오면서 독소도 녹아서 배출이 되고 치유도 되고 귀신도 떠나가고 자신 안에 계신 성령부터 내마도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귀신은 축사하면 능력 있는 목사가 불러내 쫓아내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안에 계신 성령의 추단된 역사가 밖으로 나오면서 귀신을 몰아내는 것입니다. 귀신은 전적으로 귀신 영향을 받은 성도의 성령의 권능에서 밀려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기도 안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상대방 능력 있는 사람한테 의지해가지고 귀신 축사하고 여러 가지 영적 현상을 체험하려고 하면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 안에서 나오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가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의 세례가 임해야 귀신을 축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렇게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분들 바른 성령 사역을 하는 목회자를 찾아가서 바르게 체험하시고 바르게 성령 세례받고 충만받아서 영적 방황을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사역자는 어떻게 하면 피사역자에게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날 수 있게 하는지 비결을 터득하고 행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영적인 사역자입니다. 근데 제가 해보니까 한 명 한 명 개별적인 사역을 안 해보면 할 수가 없어요. 개별 사역을 해봐야지 한 사람 한 사람한테 그 막힌 모든 부분을 터치해가지고 뚫어주고 성령 역사가 개별적으로 일어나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은 터득하고 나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 환자의 심령에서 성령 역사가 밖으로 나오게 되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의 불을 밖에서 받는다고 인식하고 밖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 영의 통로가 뚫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자기 안에 계신 하나님과 관계가 열리는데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의 나라 그를 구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방황의 시간을 봐요. 어떤 분들은요 71살 됐는데 지금 싸워가지고 그걸 깨닫고 지금 고쳐가고 있는 분이 있어요. 말도 못하게 돌아다녔다고 그래요. 이 영적인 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전문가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영의 만족을 누리고 방황을 합니다. 성령의 불을 밖에서 받으려고 관심을 밖에 두니 심령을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방황하는 이유는요, 자신 안에 답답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우니까 그걸 해결하려고 방황하는 것입니다. 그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사람들한테 나무랄 수가 없어요. 자기는 좀 죽을 심령이기 때문에 그 죽지 않으려고 지금 돌아다니면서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로 내면의 독소와 상처, 스트레스, 영적인 문제들을 녹여서 배출을 하면 그 다음에 자기 안에서 만족을 누리니까 이제 방황이 멈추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에 있는 독소, 상처, 스트레스, 영적인 존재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예수를 20년 믿어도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구습이 반드시 성령 역사가 일어나야 치유가 됩니다. 바른 성령 역사를 알고 바르게 기도하고 성령을 체험하면 성도가 변하지 않으려고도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시정하여 해결해야 될 문제는 첫째, 성령의 불을 심령에서 나와야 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밖에서 역사하는 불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경과되면 자신 안에서 성령의 불이 나오도록 영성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온몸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영이 자라고 만족을 누리고 한자리에 앉아서 항상 어디서나 성령의 은혜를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영은 생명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에서 깨어나고 자라게 됩니다. 둘째, 기도를 바르게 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심령에 관심을 두고 기도해야 됩니다. 머리를 써도 아무리 장구한 말을 많이 한다고 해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적인 3차원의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배워야 돼요. 그래서 기도를 바르게 하는 방법과 성령으로 온몸 기도하는 법 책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를 배우셔야 돼요. 그래야지 쓸데없는 불필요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자기의 온몸을 하늘나라 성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성령으로 기도해 심령에서 초자연적 5차원의 성령 역사가 일어나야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건 체험해봐야 알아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말을 오해해서 들을 수가 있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성령이 인격체지만 실제적인 어떤 능력과 에너지로서 충만하기만 하면 우리가 육체적으로 어떤 느낌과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불의 뜨거운 느낌, 전류가 흐르는 것 같은 느낌, 몸이나 신체 일부가 가벼워지는 부양감, 또는 반대로 무거워지는 것 같은 느낌, 환한 빛이 비춰지는 오는 것과 같은 느낌, 때로는 향기가 풍겨오는 것 같은 느낌, 한없이 포근한 느낌, 시원한 느낌, 때로는 편안하게 졸리는 것 같은 느낌 등 다양하게 느껴집니다. 이건 많이 성령 사역을 해가지고 임상적인 체험이 있어야 그런 현상들이 일어날 때 분별하고 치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현상은 성령 체험 초기에 나타난 현상입니다. 어느 정도 신앙이 자라고 영이 깨어나 성령이 자신을 장악하면 서서히 몸으로 느끼거나 볼 수 있는 가시적인 현상이 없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이 자신을 완전히 장악하여 성령과 친밀한 관계가 되니 육체가 성령에게 장악당하여 성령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럽니다. 예수님이 은혜가 자기 안에서 온전히 지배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 현상만 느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어저께 어떤 분이 찌릿찌릿한 거지 계속 해야 됩니까? 하고 물어보던데 아니에요. 그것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런 현상이 없어지고 그냥 포근하고 편안하고 뜨거운 그런 은혜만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그동안 성령 사역하면서 체험한 결과 성령의 체험 현상은 항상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변해 영이 자라면 자란 만큼씩 몸으로 느끼거나 볼 수 있는 가시적인 현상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자신이 몸으로 느끼거나 볼 수 있는 가시적인 현상이 나타났다고 영적으로 다른 것이라는 것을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말씀과 지속적으로 듣고 있는 분이 말씀과 성령으로 깊은 영성을 개발하여 성령 인격적이고 친밀한 관계가 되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전한 성령으로 지금 전하는 말씀이 자꾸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아멘으로 화답이 되어야 여러분 바르게 성령의 은혜로 온 몸이 하늘나라 성전돼 가지고 영적 방황을 멈추고 영의 통로가 눌려서 하늘의 복을 받으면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자꾸 자꾸 영적 깊이 있는 말씀, 성령으로 전하는 말씀을 들으셔서 깨달으셔야 돼요. 이는 성령이가 이런 관계가 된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소서 하면 이미 성령님이 자신을 장악한 것으로 믿는 것입니다. 이를 믿고 담대하게 성령님이 주신 내 말을 가지고 사역을 하면 성령의 역사에 주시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성령과 주거니 받는 관계가 되었기 때문에 성령 임재 현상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너무 성령의 임재 현상에 관심 갖지 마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변하여 성령과 인격적인 관계가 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성도들은 이렇게 기도해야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서 영의 자립을 하면 영적 군사가 되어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5장 12절 이렇게 말합니다. 때가 오래됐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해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성도는 영이 자라야 됩니다. 능력이 있다는 목사님만 바라고 성령의 불을 받으려고는 무지한 성도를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스스로 자기에게 임재하여 계신 성령님으로부터 불을 받고 내 말을 받아 살아가는 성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인 자립을 하는 성도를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자신 안에서 나오는 성령의 은혜로 자신이 만족하는 사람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어디를 가더라도 자기 안에 계신 성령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면서 자기가 이치 있는 곳을 하나님 나라 만드는 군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성도의 마음 안에는 영 안에 임재하여 계십니다. 임재하여 계시는 성령과 인격적인 관계를 만들도록 영성훈련을 해야 됩니다. 집중 온몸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늘나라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심령에 관심이 많습니다. 온 육체가 하늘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육체의 성령의 불을 뒤집어 쓰는 성도를 원하지 않습니다. 심령이 하늘나라가 되게 하려면 심령에서 불이 나와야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온몸이 하늘나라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심령에서 성령의 불이 나오도록 기도하고 영성훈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충격적인 사건을 당한 후 방황하던 15년을 멈추게 되어서라는 제목의 간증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청주에서 믿음생활하는 김집사입니다. 지난 세월 저는 참으로 방황을 많이 했습니다. 15년을 방황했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도 영적인 만족을 얻지 못하고 이것저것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기도에도 가슴에 알지 못하는 뭉치가 있어서 늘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국민일보 광고에 나오는 집회란 집회 모두 다 가서 보았습니다. 항상 느끼는 것은 현장에서는 은혜가 되는 것 같은데 돌아서면 갈급했습니다. 하나님에게 가슴을 치며 기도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응답이 없었습니다. 우연하게 기도서점에 갔다가 영의 통로가 뚫려야 성공한다라는 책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책을 밤을 새워가며 다 읽었습니다. 충만한 교회가 한번 가보라는 감동이 왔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했습니다. 집회에 대해 문의하여 매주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항상 집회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을 내서 충만한 교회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말씀을 듣는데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습니다. 은혜가 되어 상담과 특별한 소리를 신청했습니다. 상담하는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상처로 인하여 영의 통로가 막혔다는 것입니다. 영의 통로가 막히니 성령으로 기도할 수가 없어서 영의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방황을 했다는 것입니다. 기도 시간에 목사님이 하라는 대로 막힌 영의 통로가 뚫린다고 그랬어요. 순종하면. 기도 시간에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기도를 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목사님이 안수를 하시면서 기도하라는 대로 했습니다. 그저 가슴이 답답해지더니 목에서 주먹만한 덩어리가 쿡쿡 하고 떠나가더니 기침이 사정없이 나오는 것입니다. 한참을 기도하니 기도가 술술 되는 겁니다. 목사님이 앞으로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앞으로 나가서 특별한 안수를 받았습니다. 목사님이 안수를 하시자 뜨거운 불이 속에서 나오면서 울음이 터졌습니다. 말도 안 되던 성령의 불세를 받은 것입니다. 기침이 나오면서 울음도 나왔습니다. 사지가 뒤틀리면서 기침이 나왔습니다. 조금 지나 나도 모르게 방언기도가 날랄랄랄라 날랄랄랄라 하고 나왔습니다. 방언기도가 열리면서 속에서 더러운 것들이 말도 못하게 많이 떠나갔습니다. 가슴이 시원해지면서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습니다. 아마 그날 제 안에서 나온 더러운 걸 두루마리지가 두 개 정도로 다 버렸을 것입니다. 너무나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것이 안에 있었더니 제가 만족을 누렸겠어요. 그러니까 그걸 해결하려고 이리저리 이리저리 15년을 제가 돌아다녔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15년을 돌아다녀도 해결할 장소가 없었다는 거 아닙니까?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집회를 끝나고 돌아가 기도하니 정말로 기도가 술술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 안에서 기쁨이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충격적인 사건을 당한 후에 15년 동안 영적 방황의 세월을 끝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불로 세례받고 성령으로 내면의 독사, 상처, 스트레스, 혈통을 따지는 영적 존재를 녹여서 배출해야 영의 만족으로 방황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른 곳을 찾아가세요. 지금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요 권사님들도 많고 장로님들도 많아요. 그래서 말도 못하는 그런 분노를 행하면서 혈기를 행하면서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왜 안에 독소, 상처, 스트레스, 혈통이라는 문제들이 성령에서 녹아지고 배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을 못 누리고 하늘나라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빨리 해결하셔가지고 참 평안을 누리시고 방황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이 방황을 마음속에 독소와 상처, 스트레스, 영의 만족을 누리지 못해 방황하는 것입니다. 모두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충만받으면서 방황 인생을 멈추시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120살까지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또 저의 설교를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성령을 바르게 체험하고 자신 안에 독소, 상처, 스트레스, 혈통을 타고 내려오는 문제들을 성령사로 녹여서 배출하여 자신 안에서 나오는 능력으로 은혜로 만족함을 누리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하늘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아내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의 강력한 은혜로 항상 심령이 평안을 누리고 영혼의 만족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120살까지 거둬들이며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는 모든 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